여러분, 매매를 왜 이렇게 어렵게만 하시는 거예요? 자, 이런 코인 몇 개만 알고 가시면 그냥 돈 복사하는 거예요, 그냥. 자, 비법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보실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팔일 오후 세 시 오십삼 분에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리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매매하실 때 차트 상황과 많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코인 시황과 관련 뉴스까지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비트코인 달러 차트 보면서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주말에 이십일 점 오 케이까지 고점 찍어주고 조정을 받다가 다시 한번 이십일 점 팔 케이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당분간 이 구간에서 횡보만 해주더라도 알트코인들에게 긍정적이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고 매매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폴리곤 차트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칠월 칠일에 타점 여기서 잡아드렸는데 손절 라인까지 다 그어드렸기 때문에 홀딩 하셨으면 지금 칠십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에 와 있고요. 보시면 구백칠십 원 라인 지지를 받은 경우 더 날아간다고 이렇게 화살표까지 그려드렸습니다. 보통 좋은 타점 잡았다 하더라도 매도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 채널 영상만 잘 챙겨 보셨다고 해도 이렇게 분할 매도 구간 어디에서나 더 갈 것이다 다 짚어드리기 때문에 이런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꽉 잡으시길 바랍니다. 위에 그어드린 보라색 라인은 저항과 지지가 발생할 만한 구간으로 매매 시 참고만 하시고 지금 구간에서는 신규 진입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다시 저희가 체크해드린 지지 저항 라인에서 어느정도 조정을 받고 난 후에 차트 분위기가 괜찮아지면 다시 한번 타점 잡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코인 지식 없어도 됩니다. 시장 파악이 어렵다, 도대체 뭘 사야 하나, 이런 고민들 사서하지 마시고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비트코인 시황이나 차트 분석, 신규 진입 타점 다 잡아드리며 관련 뉴스까지 무료로 전달해드리니 부담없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